오늘도 우리에게 호흡을 허락하신 주님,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새벽을 깨우며 하나님 앞에 엎드리며 또 각자의 자리에서 말씀 묵상으로서 또 하나님 일과를 시작하는 모든 시간들 속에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으로 나아갈 수 있게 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늘 우리의 삶을 주님 앞에 드리길 소망합니다. 하나님 흠 많고 죄 많은 우리의 삶이지만 하나님 우리의 삶을 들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주님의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우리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영광이 나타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우리 브이아이피 전도 축제를 무사히 잘 마칠 수 있게 하심에 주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많은 영혼들을 우리에게 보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또 교회에 등록하고 또 우리 교회에서 신앙생활하고 또 그 믿음의 뿌리를 잘 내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가 또 열심으로 주님 사역하고 또 기도하고 또 우리 새신자들에게 또 관심을 보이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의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하나님 우리 교회 가운데 수많은 하나님 복음의 열매들이 맺히게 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셔서 또 믿지 않는 우리의 이웃들 또 우리의 가족들 하나님 모두가 구원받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를 포항 땅 가운데 세워주셨습니다. 하나님 이 땅에 복음을 전하라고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라고 하나님 이 땅 가운데 세워주셨사오매 하나님 우리가 이 사명 잊지 않고 온전히 주님만 붙들며 십자가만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대도교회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사람이 주인 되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 되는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늘 말씀과 늘 예배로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기도하는 것은 우리 교회 가운데 많은 지체들이 육신의 아픔으로 또 질병으로 투병 중에 주님 있습니다. 병 낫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성도들의 하나님 그 마음들 주님께서 아시지 않습니까? 침상을 하나님 눈물로써 적시며 그 아픔과 고통과 하나님 그 힘든 가운데서도 주님께 부르짖는 그들의 신음소리를 주님 들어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모든 아픈 부위와 하나님 상처들과 모든 하나님 암덩어리들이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 제거되고 회복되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기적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온전히 또 우리 성도들 가운데 여러 가지 삶 속에 고난과 역경 가운데 있는 우리 지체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피할 길을 허락하여 주시고 세상의 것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세상의 지혜에 손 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손을 벌리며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겨드릴 수 있도록 또 하나님께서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고, 하나님 그 모든 어려움 가운데 주님만 바라볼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믿음을 굳건하게 세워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 특별히 우리 타지에 나가 있는 우리 가족들이 있습니까? 하나님, 그들이 어느 곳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그곳에서 주님의 단을 세우며 하나님 앞에 온전히 예배하는 예배자들로 세워주시고, 특별히 하나님 우리 군에 있는 청소년들, 또 특별히 하나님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수능을 준비하는 우리 수험생들, 하나님 한 사람 한 사람 또 하나님 건강 허락하여 주시고 좋은 컨디션으로 하나님 무사히 시험 잘 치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금 이 순간에도 주와 복음을 위하여서 땅끝까지 나아가고 있는 우리 선교사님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주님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 또한 그들의 사역 가운데 물질로서 또 하나님 여러 가지 또 많은 사람들을 붙여주시사 하나님 우리 선교사님들의 사역이 풍성해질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주님 앞에 나아왔습니다. 주님의 말씀 듣기 위하여서 이곳 가운데 나아왔습니다. 우리의 마음 열어주시고 또 하나님 말씀을 부어주시사 오늘도 말씀을 통하여서 하루를 온전히 주님 앞에 살아낼 수 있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성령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